중 우레이 몸값 하락에 구백팔십팔억 원 손흥민과 너무 벌어졌다. 조용운 기자. 우레이와 손흥민의 격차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벌어졌다. 중국 매체 시나스포츠가 우레이의 최근 몸값 하락을 주목하며 손흥민과 비교를 이어갔다. 최근 선수 이적을 주로 다루는 독일의 트랜스퍼마크트에 따르면 우레이의 몸값은 육백만 유로다. 지난해 최고치였던 천만 유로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했다. 에스파뇰에서의 부진이 가치 평가에 반영됐다. 우레이는 지난 시즌 에스파뇰의 스페인 이 부 리그 강등을 막지 못했다. 에스파뇰과 재계약하며 승격을 목표로 했지만 이번 시즌 우레이는 부상과 부진이 겹쳐 아홉 경기 한 골 일 도움에 그치고 있다. 트랜스퍼마크트의 자료를 인용한 시나스포츠는 우레이는 스페인 진출 이후 몸값이 계속 상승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골을 넣은 최초의 중국인이 되면서 지난해 말까지 최고치였던 천만 유로를 유지했었다며 지금은 몸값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 스페인에 처음 진출했을 때 중국에서 온 손흥민으로 기대를 모았으나 지금은 둘 사이의 격차가 너무 벌어졌다고 지적했다. 굳이 손흥민과 비교를 이어갔다. 트랜스퍼마크트가 평가한 손흥민의 최근 가치는 칠천오백만 유로다. 시나스포츠는 우레이와 손흥민의 격차가 바로 중국 축구와 세계의 격차라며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아홉 경기 아홉 골 이 도움으로 세계 최고 선수 반열에 올랐다. 지금 손흥민은 칠천오백만 유로로 평가받는다. 열세 명의 우레이를 살 수 있다고 자주 섞인 말투를 보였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 취재문의 이메일 주소 copyright 스포탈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